뜨거운 함성, 리드미컬한 음악, 당신의 심장을 뛰게 할 삼 대 삼 레벨업 스킬. 이번엔 신장을 이용한 초강력 공격 플레이를 알려줄게. 포스트 패턴 플레이 제일 탄. 팀에 강력한 센터가 있거나 나를 막는 상대의 신장이 작다면 골밑 지역에 볼을 집중시켜 득점 찬스를 노려야겠지? 포스트에서 만들어지는 패턴 플레이. 자, 배울 준비됐어? 일 번 선수는 드리블을 이용해 우측 사십오 도 방향으로 이동하며 드리블 타이밍에 맞춰 자리를 잡는 이 번 선수를 향해 바운드 패스 시도. 이 번 선수가 공을 잡을 때쯤 삼 번 선수는 순간적으로 backdoor 커트인을 시도해 골밑으로 이동하면 이 번 선수는 삼 번 선수에게 패스해 득점 찬스를 만들어내는 거야. 포스트 패턴 플레이를 위한 꿀팁! 하나, 포스트에 볼 투입하는 순간에 맞춰 골밑 커트인하는 타이밍을 놓치지 말 것. 둘, 골밑 커트인하고 있는 공격자에게 패스할 경우엔 바운드 패스가 효율적이지. 셋, 농구의 기본 중 하나인 상대를 속이는 연기력. 노룩 패스를 이용해 수비자를 속이고 패스는 빠르고 정확하게. 어때? 할 수 있겠어? 오 대 오에서도 마찬가지야. 장신 선수 한 명을 투입하는 싱글 포스트 플레이, 두 명을 투입하는 더블 포스트 플레이 등 다양한 포스트 패턴 플레이를 활용할 수 있겠지. 골밑 장악력이 좋은 팀은 패배할 확률이 그만큼 낮다는 거 잊지 말라고. 이화여자대학교 이에프에스와 연세대학교 볼케이노, 마스터코트, 정순주도 함께하는 레벨업 스킬. 너도 함께하지 않을래? 일 인 일 스포츠 시대를 여는 KUSF 레슨 프로그램 What's your sports?